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바일 기기의 보급에 따라 세상의 모든 분야에서 큰 변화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분야가 앱 프로그램과 스마트북입니다. 만일 앱과 북을 개인의 필요에 따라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꿈을 아주 쉽게 현실화해주는 도구가 바로 스마트메이커입니다. 우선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앱 프로그램 화면을 자유롭게 그립니다. 마치 워드나 파워포인트를 쓰듯이 누구나 쉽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만 해주면 모든 프로그램 개발 작업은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예전에는 전문가들만이 할 수 있었던 데이터베이스 설계 및 생성 작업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크기와 해상도가 전혀 다른 태블릿에서도 그대로 실행됩니다. 이처럼 스마트메이커에서는 누구나 즐겨 사용하는 라이프스타일 관련 개인용 앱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선생님을 위한 학습용 앱, 그리고 비즈니스 현장에서 사용되는 복잡한 업무용 앱까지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또한 생동감 있는 애니메이션 기능으로 독자의 이해력과 상상력을 극대화해주는 스마트북도 동일한 방법으로 단 한 번의 코딩 없이 쉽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자신의 관심과 경험을 담은 맞춤형 책은 물론 교과서나 참고서 같은 전문 지식을 담고 있는 서적과 각 비즈니스 분야에 관련된 카탈로그나 지침서 등과 같은 매뉴얼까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저작 도구에서 스마트북을 구현하면 동작하는 이미지 객체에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기능도 간단하게 마우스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해당 객체가 소리를 내게 하는 것도 이처럼 가능합니다. 한국 문장뿐만 아니라 영어 문장을 유창하게 낭독해주는 기능도 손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아이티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메이커로 시작해보세요.